안녕하세요. 오늘 마지막 시간이네요. 영상 보고 계시는 분들. 아유, 이제 만나서 이렇게 빠이빠이 하고 해야 되는데 <laughs> 이게 안 되죠. 막 두 달 동안 참 부지런히 왔는데 제 딴에 많이 알려드린다고 알려드렸는데 이제 나머지 몫은 이제 선생님들이 댁에서 연습을 다 하셔야 되는 부분이에요. 그쵸? 자, 오늘 저거 한번 좀 해볼까요? 샵하고 플랫 배운 것까지만이라도 일단 복습을 해봐야 되니까 도레미파솔라시 도레미파까지 우리가 싹 전부 배워봤어요. 자, 높은 미파도 나중에 드렸죠. 높은 미는 오른손을 띄고 오른손 엄지도 띄고 그 다음에 파는 왼손 있는 새끼손가락까지도 아예 다 띄고. 자, 그럼 도부터 해가지고 천천히 높은 파까지 해볼게요. 시작. 자, 높은 도에서 레, 미, 파는요, 고음이니까 점점 세게. 자, 아래 도부터 솔까지만 도레미파, 솔, 파, 미, 레, 도 이렇게 내려오는 거 일단 해볼게요. 시작. 그 다음에 이번에는 도레미파, 솔, 라, 시, 도까지만 가볼게요. 시작. 자, 이번에는 도, 시, 라, 솔, 파 한번 내려와 볼까요? 도까지. 시작. 자, 도에서 아래 시 가볼게요. 아래 도에서 아래 시까지. 요거 아래 시는 그냥 도에서 가운데 중지를 쭉 내밀면 그게 아래 시라 그랬죠. 자, 도시, 도시, 도 해볼게요. 도시, 도시 두 번 한 다음에 도하고 해볼게요. 시작. 자, 그 다음에 여기 이 밑에 도부터 해서 솔, 라, 시, 도, 레, 미, 파까지 싹 전부 올라가 볼게요. 끝에 높은 고음 파까지. 자, 시작.
자, 파음 누를 때요. 미랑 파 누를 때 왼손에 이거 검지, 엄지, 검지로 여기를 잡아주세요. 그래야 나중에 속주라고 빠른 연주할 때는 이게 꼭 필요하거든요. 안 그러면 많이 흔들거리면서 악기를 떨쳐버릴 수가 있거든요. 그리고 자, 파샵을 한번 잡아볼까요? 파니까 솔을 잡고 이거 약지 누르면 이게 파샵이에요. 자, 그래서요. 일단 저거 해볼게요. tonguing 연습하는 거 빨리 하지 말고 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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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렐렐렐레, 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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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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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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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솔 이거 해볼게요. 시작. 그 다음에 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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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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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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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렐렐렐레, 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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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 해볼게요. 자, 그리고 긴 박자, 이번에 오른손 안 쓰고 왼손 쓸게요. 솔부터 솔 네 박자 다, 라 네 박자 이렇게 네 가지만 갈게요. 네 박자씩. 시작. 높은 레는 오른손 엄지랑 왼손의 새끼손가락 붙어 있어요. 자, 우리 그 Love Me Tender부터 한번 살짝 조금 해볼게요. 일단 얘는 복습하는 의미에서. 자, 일단 조표가 4장조 파샵이죠. Love me tender, love me sweet. 자, 한번 해볼게요. 자, 첫째 줄, 둘째 줄 비슷해요. 자, 이거는 악보대로 했을 때고, 이렇게. 근데 우리는 악보대로 하겠습니다. 빰빰, 레, 솔, 피, 솔, 거기 샵이 있죠. 자, 두 번째 줄까지 해볼게요. 시작.
그 다음에 한 박자 반이에요. 자, 세 번째 줄만 해볼게요. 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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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, 솔, 라, 시. 시작. 자, 그러면 처음부터 한번 쭉 끝에까지 다 할게요. 이건요. 자, 시작. 그리고 고음이든 저음이든 처음 음 들어가기 전에 음을 딱 만들어서 땅, 탁한 소리 말고 레 딱 이렇게 동그랗게 만들어진 소리. 음을 하나하나더라도 자기 제 음을 잘 내야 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게 되게 중요한 게 tonguing. 또 처음에 시작할 때 정확하게 투 이입니다. 후가 아니고 투. 그 다음에요. 오늘은 자, You Are My Sunshine.
원래 자, 이것도 보면요. 조표가 일단 항상 조표 먼저 보세요. 바장조죠. 그래서 C 플랫을 해야 돼요. C 플랫. 아, 계 이름이 안 적어져 있네요. 도, 파, 솔, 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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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, 라, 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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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솔, 라, 시, 레, 도, 시, 라. 원래 박자는 얘가 빰빰빰빰빠 이게 아니고 따띠라다따 2분의 2박자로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, 제가. 근데 우리는 그냥 4분의 4박자로 할게요. 일단 C 플랫이니까 C는 다 표시를 좀 해놓으시고 C를 찾아서 세 번째 줄에 걸려있는 애, 그러니까 아홉째 마디에 C 플랫 있죠. 그 다음에 10번째 마디에도 C 플랫 있죠. 그 다음에 13번째 마디에도 C 플랫 있고 14번째 마디도 있고 그 다음에 17마디에도 C 플랫 있고 그 뒤에는 또 이제 반복이에요. 도파솔랄라 거기도 있고. 자, 그 다음에 저기 하나, 둘, 제일 앞에 윗줄에 보면 세 번째 마디에 보면 라하고 솔샵 했죠. 거기 솔샵은 라를 잡고 약지를 누르면 그게 솔샵이에요. 찾으셨을까요? 그리고 26마디에 거기도 솔샵 있어요. 자, 앞에가 이게 무슨 노래인가 감이 안 오실 것 같은데 제가 좀 해볼게요. 그 다음에 똑같아요. 보면은요. 그때는 뭐 같고요. 자, 일단 도, 파, 솔, 라, 라 한번 해볼게요. 거기 갈게요. 시작. 그 다음에 쉼표 있고, 그 다음에 라, 솔, 샵. 라에서 솔 샵 올 땐 쉽죠. 그냥 해볼게요. 그거 시작. 쉬고 C 플랫은 약지랑 시 눌러요. 한번 파솔라 시 해볼까요? 그쵸? 한번 더 해볼게요. 파솔라 시 플랫. 그 다음에 레. 자, 아홉째 마디부터요. 11번째 마디 해볼게요. 파솔라 시 둘 레 둘이에요. 자, 시작. 자, 불지 마시고 시 플랫. 불지 마시고 시 플랫. 그 다음에 레, 도. 자, 시 플랫 한번 다시 해볼까요? 시 플랫. 그 다음에 높은 레, 왼손 다 띄고. 그 다음에 도, 높은 도. 그 다음에 시 플랫. 그렇죠. 한 번 더 다시 해볼게요. 파솔라 시 플랫. 그 다음에 높은 레, 도, 도. 도는, 그쵸. 그 다음에 도, 시 플랫, 라. 그때 그 뒤에 음이 라니까. 그럼 한번 천천히 일단 불어볼게요. 그러면요. 들어보시면요. 이렇게 돼요. 자, 이렇게 돼요. 이상해요. <laughs> 한 번 더 할게요. 파솔라 시레 시작. 자, 이게 저 뒤에 똑같아요. 자, 파솔라 시 레 도 시 라. 한 번 더 할게요. 시작. 그 다음 쉬고 파솔라 시 플랫 레. 아까랑 똑같죠, 운지는. 그죠? 시작. 그 다음에 그대로 레에서 레, 도, 시 플랫. 그 다음에 라로 오고 파로 와요. 한번 해볼게요. 시작. 자, 레, 도, 시, 라, 파 한번 더 해볼게요. 일단 높은 레를 잘 잡아야 돼요.
자, 됐죠? 거기까지는. 그 다음에 파솔라 시플랫. 자, 얘네는요, 이제 박자가 중요해요. 세 박자 갔다가 17째 마디에 라는 세 박자예요. 그 다음에 C플랫으로 가야 돼요. 들어보시면 거기가, 자, 한번 불어볼게요. 같이 불어볼게요. 시작. 자, 한번 다시 해볼게요. 이거 노래 끝났어요, 이제. 끝에는 또 똑같아요, 뒤에는. 그러니까 되게 악보 보면요. 이제 이게 보면 A 부분, B 부분 해가지고 이렇게 나오긴 한데 얘는 지금 A, A 똑같아요. 왼쪽이랑 아래랑 아예 똑같아요. 그러니까는, 자, 악보가 긴 거 같은데도 이미 끝났기 때문에. <laughs> 자, 몇 마디 안 되죠. 자, 한번 해볼게요. 처음부터 도, 파, 솔이다. <clears throat> 중간에 이거 레나 뭐 요거 하다가 C 플랫 바꾸는 게 지금 헷갈릴 거예요, 분명히. 왜냐면 C 플랫을, 그러니까 요런 곡들이 나오면 좀 연습하시는 분들은 집에서 이제 C 플랫 있는 곡만 전부 다 골라요. 그래서 이제 그 부분만, 그러니까 파샵하다 C 플랫하다 뭐 다장조하다 그러면 정신이 하나도 없으니까 C 플랫이 하나 걸렸다 그러면 C 플랫에 관련된 악보들만 찾아서 C 플랫을 그날은 C 플랫만 제대로 익히는 날로 그렇게 해야지 이게 공부가 되지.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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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건드리면 오히려 헷갈리기만 하고 안 돼요. 자, 그럼요. 앞에서부터 다시 해볼게요. 도, 파, 솔, 라. 자, 그 다음에 여기가 제일 조금 헷갈리는 게 뭐냐면요. 한번 들어보세요. 중간중간에 4분 쉼표가 있어가지고요. 빰빰빰빰빰 쉼표 꼭 하고 가야 돼요. 하고 제가 어디냐면요. 20마디인가요? 그까지 끝에까지 한번 쫙 해볼게요. 중간에 끝에 3이라고 써진 데 앞에. 아참, 그리고 이거 앞에가 3이라고 써진 거 앞에가 도돌이표가 있잖아요. 그래서 MR도 저기 앞으로 다시 가야 돼요. 도, 파, 솔, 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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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셀, 라, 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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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솔, 라, 시, 레, 도, 시, 라, 파, 솔, 라, 시, 레, 레, 도, 시, 라, 파, 파, 솔, 라, 시, 솔, 솔, 라, 파 왔잖아요. 다시 도, 파, 솔 제일 위로 가야 돼요. 그 다음에 이제 간주가 또 하나, 4분의 4박자니까 하나, 둘, 셋, 넷, 둘, 둘, 셋, 넷, 셋, 둘, 셋, 넷, 쉬고 도, 파, 솔, 라, 라 이렇게 해요. 그러니까 좀 시간이 있으면 이제 같이 그 뭐죠? MR을 들어보면서 전주 들어가는 부분이라던가 간주를 듣고 나오는 부분이라던가 이거를 실은 수업 시간에는 하거든요, 항상. 그래서 같이 전주만 몇 번 들어보고, 그 다음에 이제 들어갔다가 간주가 있다 그러면은 간주 듣고, 그 다음에 후주 나오는 것까지 싹 들어보고 하거든요. 근데 이제 30분 안에 요 한 곡을 다 배워야 되는 거라 이제 자꾸 급하기는 한데, 어쨌든, 그래요. 자, 그러면요, 한번 들어보세요. 쉼표 하는 부분들. 그러니까 요것도 중간에 쉼표를 꼭 표시를 해놔야 돼요. 안 그러면요, 도, 파, 솔, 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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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셀, 라, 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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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솔, 라. 그냥 쉼표 다 안 하고 무시하고 가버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. 그래서 이런 쉼표들, 제가 여기서 요거랑 이거 노래를 들어보면요, 약간 이거 원곡자를 보면 빰빰빰 약간씩 약간 메조 스타카토처럼 좀 끊어가는 느낌이 있어요. 그래서 저도 그냥 띠리리 레가토로 안 하고 그냥 끊어서 하거든요. 자, 쉼표에 한번 표시도 4분 쉼표에다가 표시를 좀 해놓으면은 좋을 것 같아요. 자, 해볼게요. 도, 파, 솔, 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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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셀, 라, 파, 파 여기까지만 갈게요. 쉼표 지켜서. 처음에는 야, 원, 도, 파, 솔 이렇게 가야 돼요. 근데 이렇게 하려면 힘들니까 그냥 도, 파, 솔, 랄라 이렇게 갈게요. 시작. 자, 거기까지 한 번만 더 가요. 쉼표 지켜서 바로 도로 들어갈게요. 일단은 시작. 그 다음에 쉬고 가볼게요. 파솔라 시레 시작. 자, 요것도요. 원래는 빠른 노래라서 파솔라 시레 도 시 라 둘 셋 넷 완 여기까지 와서 쉬어야 되거든요. 네. 저기 하니까 파솔라 시 레 다음에 쉬어도 괜찮겠어요. 자, 여덟째 마디 시작.
그 다음에 그 옆에 가요. 두 박자 쉬는 거예요. 라, 파 하고 두 박자 쉰 다음에 파, 솔, 라가 또 세 박자예요. 이게 음표는 되게 간단해 보여요. 근데 이제 박자가 두 박자이냐 세 박자이냐, 그 다음에 두 박자 쉬냐 한 박자 쉬냐, 그 차이들이 좀 많아요. 요거는. 이거를 쉼표 이어서 가려면요. 14번째 마디에 4분 쉼표 빼고 레, 도, 시, 라, 파 쉬고 쉬고 파, 솔 이렇게 가요. 14번째 마디 레, 도, 시. 자, 시작. 하나, 둘. 여기도 파솔 라가요. 17마디에 라가 세 박자예요. 파솔 라 둘 셋 시 이렇게 가야 돼요. 자, 파솔부터 들어가 볼게요. 16째 마디. 시작. 자, 거기 한 번 더 해볼게요. 파솔 라 시솔 솔 라 파 거기요. 16마디. 시작. 자, 라에서요. 불지 마시고 라에서 시 플랫 해볼까요? 라, 시 플랫. 자, 라만 눌러보고, 일단 라, 라, 라. 그 다음에 시 플랫. 자, 그 다음에 라. 시 플랫, 라, 시. 자, 파솔, 라, 시, 솔, 솔, 라, 파 거기 해볼게요. 자, 시작. 자, 그러면요, 저 앞에서부터 한번 해볼게요. 자, 쉼표 다 지켜가지고, 자, 하나, 둘, 시작. 쉬고, 자, 파솔라 라에서 시 플랫이 라가 박자가 세 박자가, 정확하게 세 박자가 돼야 되는데 파솔라 시솔, 갈까 말까 갈까 말까 이렇게 좀 들려요. 보면 그럴 것 같아요. 파솔라 시솔 솔라 파 거기 해볼게요. 자, 시작. 자, 뒤에 거 뭐 똑같으니까 안 할게요. 앞에 부분만 연습할게요. 계속. 왜냐면 앞에 부분 연습되면 뒤에가 똑같으니까 뭐 연습할 필요도 없고 나중에 이제 쭉 끝에까지 불러보긴 할 건데요. 자, 한번 더 해볼까요? 저기 한번 해볼까요? 여덟째 마디, 아홉째 마디에 파솔라 시 레 할 때 조금만 더 내주세요. 이게 약간 고음이니까 파솔라 시 레 도 시 라 둘 셋 넷 원 파솔라 이렇게 가야 되니까. 자, 여덟째 마디 한번 더 해볼까요? 자, 시작. 됐어요. 자, 시 13마디에 시, 레 가는 것만 해볼까요? 시가 그냥 시가 아니고 여기 시 플랫이겠죠. 당연히 바장조니까. 다시 한번 시 플랫. 자, 한번 더 해볼게요. 시 플랫 시작. 자, 레는요 왼손에 아무것도 없어요. 자, 그러면 한 번만 더 해보고 조금 쉬었다가 올게요. 자, 여기는 뭐 다른 거는 저기 안 하고요. 시에서 레 가는 그 손가락 움지만 좀 잘 짚으면 될 것 같고요. 4분 쉼표인가 2분 쉼표인가 그거 잘 나오면 될 것 같아요. 자, 도파솔 바로 들어갈게요. 시작. 쉬고 요걸 조금만 되면요. 이게 리듬이 있어요. 빰빠밤빰 빰 빠바바 빰빰 요 박자로 2분의 2박자가 되는 거죠. 이렇게 아마도 알고 있는 그 나중에 유튜브를 좀 들어보면요, 그 노래가 빰빰빰빰빰 아마 분명히 이 박자로 갈 거예요. 그러니까 좀 연습이 되시면 얘를 자꾸 박자를 조금 조금씩만 당겨보세요. 빰빰빰빰빰 이렇게 느리게 했다 그러면 그 다음에는 빰빰빰빰 조금만 더 당겨서 이런 식으로 박자를 자꾸 당겨서 연습하면 도움이 많이 돼요. 자, 쉬었다가 이따가 40분에 오겠습니다.